안녕하세요, 댄서 에이오입니다. 네, 오늘도 집에서 쉽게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힙합 댄스 기본기 클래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것은 바로 어깨 isolation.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세 가지의 isolation을 이미 배웠는데 자세한 내용은 이제 위에서 한번 보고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간단하게 복습하고 오늘 배울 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 첫 시간에는 우리가 목 isolation을 배웠어요. 목 isolation. 하나, 둘, 셋, 넷. 이거를 이어주는 거. 앞, 왼, 뒤. 오, 앞, 왼, 뒤. 그 다음에 배웠던 게 상체 isolation. 하나, 둘, 셋, 넷. 오, 앞, 왼, 뒤. 그 다음에 세 번째 시간에 배운 거는 바로 골반 isolation. 오, 앞, 왼, 뒤. 이걸 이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원형을 그려주는 것까지 해서 세 가지 isolation을 배웠고, 그리고 오늘 어깨 isolation을 한번 해볼 건데 바로 우리 어깨 몸풀기 할 때랑 비슷한 동작이에요. 옆에서 보면은 앞, 위, 왼, 뒤, 거꾸로 뒤, 위, 앞, 아래. 네. 다른 isolation들은 어, 전부 이렇게 좌우로, 좌우로, 좌우로 이렇게 돌렸는데 어, 어깨 isolation 같은 경우는 네, 위아래로 어, 해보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앞에서 위에서 뒤에서 아래로 해서 제자리까지 오는 거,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우리 어깨 스트레칭, 어깨 몸풀기 할 때랑 똑같아요. 이거를 근데 좀 더 다른 신체 부위는 건들지 않고 어깨만 움직이는 거를 포인트로 생각을 하시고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 어, 이렇게 앞에서 뒤, 뒤에서 앞 하는 법이 있고 엇갈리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이렇게 오른쪽은 앞에서 위에서 뒤로 왔다가 얘는 왼쪽은 뒤에서 앞으로, 얘를 이제 바톤 터치 하듯이 유기적으로 연결 지으면은 느낌이 하나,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거꾸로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뭐 이렇게 해도 돼요. 똑같이 똑같이 앞에서 뒤로, 앞에서 뒤로, 혹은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아니면은 처음에 한 것처럼 앞에서 뒤로, 얘는 뒤에서 앞으로, 한쪽은 앞에서 뒤로, 얘는 뒤에서 앞으로 엇갈리기. 근데 얘를 바톤 터치 하듯이 하나 도착할 때쯤 얘 출발, 도착할 때쯤 출발 해서 이런 식으로 무한대로, 무한, 이거 수학 시간에 배운 적 있죠? 무한대, 무한대 표시처럼 계속 계속 이렇게 이어주는 연습까지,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서 뒤, 뒤에서 앞, 그 다음에 어, 똑같이 같은 방향, 앞에서 뒤, 앞에서 뒤 한쪽씩 가는 거, 그 다음에 엇갈리기, 앞에서 뒤, 얘는 뒤에서 앞, 앞에서 뒤, 뒤에서 앞, 얘를 연결 지으면서 바톤 터치 하듯이 도착할 때쯤에 반대편 출발, 도착할 때쯤에 반대편 출발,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어깨 아이솔레이션은 우리 어깨 스트레칭이 잘 되면 될수록 어, 좀 더 커지게 될 수 있습니다. 원리는 이것도 역시 쉬운데 반복 연습을 할수록 그 느낌이 굉장히 부드러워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반복 연습을 꼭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우리 복습 아까 했었는데 좀 더 아이솔레이션 개념에 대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아이솔레이션은 바로 고립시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춤에서 아이솔레이션의 기능은 내 신체 부위를 분리시키는 건데, 왜 분리를 시키냐? 좀 더 내가 표현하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어, 표현해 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기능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거를 어, 왜 하는지를 알고서 연습을 꾸준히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유도 모르는데 하면은 약간 로봇 같잖아요. 기계 같고. 어, 더 이상 그러지 말고 어, 그냥 춤을 좀 더 내가 원하는 대로 추고 좀 더 동작이 어, 깔끔해질 수 있게 하기 위함이라는 트레이닝인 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어깨 아이솔레이션 반복하고 어, 오늘 수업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연습 방법, 옆에서 이거는 보여드릴게요. 어, 그냥 가볍게 우리 어깨 돌리기예요. 근데 어깨를 굉장히 깔끔하게 돌리려고 한다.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앞으로 어깨를 쭉 빼는 거예요. 근데 앞에 쭉 뺄 때 뭐 목이 따라간다든지 뭐 이렇게 상체가 그냥 기울어진다든지 이러면은 이제 아이솔레이션이 아닌 거고, 어깨 아이솔레이션이다 하면은 어깨만 움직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위, 그대로 어깨만 뒤, 어깨만 아래로 쭉 내려주시면 돼요. 이거를 이제 원을 그리면서 할 건데, 어, 원은 우리의 원을 그릴 때 이 모든 것들이 이제 꼭지점이죠. 원을 그리지 않으면은 앞, 뭐 위, 뭐 왼, 뒤 이렇게 직각적인 다이아몬드가 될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원을 그리듯이 꼼꼼하게 꽉꽉 채워가지고 원을 꼭지점을 채워주시면 돼요.
앞, 그 다음 꼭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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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꼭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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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꼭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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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원, 그거를 이제 박자를 세면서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나는 이게 좀 빠르다 하면 더 천천히 세시면 돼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게 익숙해지면 이제 두 배속으로 원, 투, 쓰리, 포. 이것도 익숙해진다 하면은 원, 투, 원, 투. 이것도 너무 쉽다 하면은 이제 그때서야 원, 투, 쓰리, 포 이런 식으로. 어, 처음에 하실 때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천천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천천히 하는 이유는 자세를 똑바로 잡기 위해서 자세에 집중을 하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앞에서 뒤로 가는 거 했으면 거꾸로 뒤에서 앞으로 오는 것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아까 초반에 했던 것처럼 한쪽씩 하는 거, 한쪽씩. 오른쪽, 아 이거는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쪽부터 앞, 뒤, 왼쪽, 앞, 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바톤, 바톤 터치 하듯이 유기적으로 연결지면서. 근데 이거는 조금 쉬우니까 이제 엇갈리게 하는 거예요. 엇갈리게. 좀 더 표현법을 확장하는 거죠. 한쪽은 앞에서 뒤로, 다른 반대편은 뒤에서 앞으로 엇갈리게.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근데 이게 연결감 있게 유기적으로 연결감 있게 하려면 바톤 터치 하듯이 원, 투, 쓰리, 포. 반대도 원, 투, 쓰리, 포. 자세히 보면 얘가, 얘가 계속 무한대로 왔다 갔다 엇갈려요. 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깨 아이솔레이션 천천히 따라하면은 어렵지 않고 모두가 따라할 수 있습니다. 항상 어깨 풀듯이 스트레칭 한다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습관적으로 하시면 이제 스트레스 없이 재밌게 즐겁게 어, 춤을 출 수 있을 거니까 항상 저, 저와 함께 천천히 한 발자국씩 나아간다 생각하고 오늘도 내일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모든 아이솔레이션을 합쳐가지고 다리까지, 다리는 아직 안 했는데 거꾸로 올라와서 골반, 가슴이랑 어깨 같이, 그 다음에 목만. 그래서 순서대로 쭉 내려갔다가 올라가서 마스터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